우두루 가자. 가자 우두루맨.
알겠어, 정독할게.
악당들아 꼼짝 말아라. 우리는 빅우두루맨. 음, 그냥 싫으네 밴.
나도 그냥 시련이의 밴.
딱히 정글에서 만날 건 아니지만 그냥 싫으네 밴.
맞아.
저 저거 애니 강타 서포 애니 하려는 건가?
뭔 무슨
아, 가렌이야. 아니 카밀이구나. 카밀이면 뭐야? 넌 뭘 갈 거야, 개새끼야.
<laughs> 아, 그러지 마.
야, 가렌에 가렌.
<laughs> 우드르면 내 거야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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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야, 할 거.
내 거야. 안돼. 뭐야? 정, 정글 카밀인가 본데.
다리우스야.
아! 좆됐다, 다리다.
<laughs>
야, 실버 사랑 실버 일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데. 실버 사는 브론즈와 가깝습니다. 실버 일은 골드와 가깝고,
그럼 실버로서의 정체성은 없는 건가요?
실버는 브론즈와 골드를 이어주는 다리라고 할 수 있죠.
나는 브론즈 아니라고.
당연히 실버지.
아! 문더 파일!
아, 어,
야, 다리 미하다.
어우야. 뭐야 이거.
다시 올라왔네.
어,
아, 너 쿨이 없었어.
미안하다. 고미, 고미 없다. 아! 어? 야, 야, 카밀.
오케이, 가, 갈게, 갈게.
야야야야야야, 다 온다, 다 온다.
잡아. 나이스.
아!
으. 오케이. 집 갔다.
족같다고?
집 갔다고.
집 갔다.
<laughs> 어떻게 들은 거야?
이 개새끼야, 어?
이, 아!
브론즈 아니야! <laughs>
내 십 원!
나 다시는 모욕하지 마라.
<laughs>
어?
고멘.
더 털리기 전에.
탑을 한번 찔러줄 필요가 있겠군. 일단 감.
가겠는데?
어. 큐뱀.
휴대폰 왜 알려주는데?
오, 잡았어.
오, 다리 땄어. <laughs> 다리보다 세네. 문도가.
와봐, 와봐. 패기의 jungling.
대포 순순히 먹게 해줘라.
<laughs> 먹게 해줘라.
압박이야 이건.
나 한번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 볼게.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.
아!
가고 있다, 가고 있다, 가고 있다. 가고 있다.
문도 도망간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문도 쫓아간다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<laughs> 오, 따나?
핫, 찻.
땄다.
아, 쟤 포기한 거 봐.
나이스. 부스터 발동!
바루스야. 어. 이.
이걸
가라!
뭐야 너 안 먹어?
우디르몬! 먹어, 먹어, 먹어. 어, 먹어, 먹어. 영양가가 없어, 지금. 발이 진짜 나온 것 같은데?
그럼 와서 블루나 먹어라.
가자, 우디르.
도망가! 도망가라고! <laughs> 도망가! 그치, 야, 살려주자 그냥. 아, 개새끼야! <laughs> 이렇게 싸가지 없는 새끼. <laughs> 약간 씨발.
Bottom이 갱을 와달라고 하니 갱을 안 갈 수밖에 없겠군요.
응?
와달라고 하면 더 가기 싫은 것.
어, 애니가? 이거를? 어, 노딜이야.
히히 못 가.
히히 못가.
히히 못 가.
히히 못가. 아, 오, 우리 팀 거구나. 히히 못가. 오, 깜짝아. 히히 못, 어. 으, 아, 아, 노치, 너.
참교육당했다.
어,
어, 뭐야.
어?
어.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.
으, 너무 좋고요. 아.
아씨, 재밌었는데.